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80장입니다. 찬송가 280장입니다. 전부 여우지옵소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전부터 계신 주께서 영죽을 죄인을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 한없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나 예수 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님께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날을 주셔서 새벽 미명부터 하나님 앞에 모여 함께 예배하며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도우신 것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특별히 기도하옵기는 우리의 자녀손들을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제 하나님 1, 2, 3, 4차에 걸쳐서 우리의 자녀들이 등교했는데 하나님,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우리 자녀들을 통하여 더 이상 확대 생산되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전염되지 않을 수 있도록, 전파되지 않을 수 있도록 주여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 청년들 가운데 직장에 다니는 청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불꽃과 같은 눈동자로 지켜 보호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직장에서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시기를 원합니다. 좋은 상사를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좋은 동료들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회사 생활이 날마다 기쁘고 즐거울 수 있도록 주께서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기도하옵기는 또 이제 취직을 위하여 준비하는 우리 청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셔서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하나님 그 직업을 찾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주께서 하나님 열고 닫는 은혜가 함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열면 닫을 자가 없고 닫으면 열 자가 없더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주여 도우시고 함께 하시는 귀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시간에 함께 예배합니다. 예배하는 성도들의 머리머리 위에 안수하시고 성령께서 가장 필요한 것으로 채우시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사도행전 18장에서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8장 1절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으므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거늘 바울이 옷을 털면서 이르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니라. 이후에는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하고 거기서 옮겨 하나님을 경외하는 디도 유스도라 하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 집은 회당 옆이라. 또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집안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듣고 믿어 세례를 받더라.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1년 6개월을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꼭 만나야 할 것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사명이라는 복음성가가 있지요. 이 사명이라는 복음성가의 작곡가인 이권희 집사님은 우연한 기회에 아프리카 선교 동영상을 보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보니까 아이들의 입에 파리들이 붙어 있더라는 거지요. 물기가 있는 곳에 파리가 붙어 있는데 이 파리들을 떼낼 힘조차도 없어서 그냥 가만히 있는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불쌍한 마음이 들든지 자기가 가서 좀 그 파리들을 좀 떼내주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때 갑자기 기도하는 가운데 놀라운 체험을 합니다. 이분이 이런 고백을 해요. 순간 제 몸이 뜨거워지면서 기도를 드렸는데 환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늘에 눈부시게 흰옷을 입은 아버지가 자신을 모르는 채 죽어가는 이 땅의 수많은 백성들을 보면서 가슴 아파하셨습니다. 독생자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에게 간곡히 부탁했지요. 험한 산도 괜찮고 바다 끝도 괜찮으니 나를 보내달라고요. 아버지 하나님과 아들 예수님은 한참을 그렇게 끌어안고 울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너무 감격하고 감사하고 눈물이 나서 그 순간의 감격을 악보에다가 옮겨 적었다라는 거지요. 본인이 작곡을 전공하다 보니까 순식간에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작곡을 하게 된 거예요. 그것이 바로 사명이라는 복음성가였습니다. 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 아버지 나를 보내주오. 나는 달려가겠소. 목숨도 아끼지 않겠소. 나를 보내주오. 신앙은요, 체험이라는 거지요. 신앙은 주님을 만나는 체험이 있어야 됩니다. 교회를 아무리 오랜 시간 왔다 갔다 다녔다고 할지라도 주님을 만난 체험이 없으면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 문제가 다가올 때, 시험이 다가올 때 어려움에 빠질 수밖에 없고 넘어질 수밖에 없게 된다는 거지요. 이렇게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그 무엇보다 가장 먼저 만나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의 사역의 현장도 마찬가지였다는 것입니다. 바울은요, 아덴에서의 사역을 마치고 고린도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곳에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를 만나게 됩니다. 이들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오늘 본문 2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글라우디오는 로마의 4대 황제입니다. 스토니우스라는 역사학자가 글라우디오 황제 때 벌어졌던 로마의 역사를 굉장히 섬세하게 기록해 놓은 책이 있는데 그 책이 바로 글라우디오의 일대기라는 책입니다. 그 책에 보면 유대인들이 크리스토스의 선동을 받아 계속 소동을 일으킴으로 그들은 자취를 감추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실제 역사학자인 스토니우스가 기록한 글라우디오 일대기에 기록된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기록 가운데 유대인들이 크리스토스의 선동을 받아라고 기록한 부분이 있는데 이 크리스토스라고 기록한 이 말이 헬라어로 그리스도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로마 제국의 통치하에 살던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의 정신과 신앙의 영향을 받아 정부에 항거하게 되었고 로마 정부에 항거하게 되었고 때로는요 소동을 일으키기도 했다라는 거지요. 글라우디오 황제 때 가장 극에 달했던 정책 중에 하나가 바로 황제 숭배 사상이었습니다. 이 황제 숭배 사상에 반대하는 사람들을 로마 정부에서 쫓아냈는데, 로마시에서 쫓아냈는데 그냥 쫓아내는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빈 털터리로 만들어서 거지로 만들어서 내쫓아버린 것입니다. 이렇게 쫓겨나온 사람들 가운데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가 있었다라는 거지요. 이들 부부의 생업이 무엇이었습니까? 오늘 보면 3절 말씀에 보시면 천막을 만드는 것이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생업이 무엇이었습니까? 천막을 만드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바울이 먼저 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를 찾아갑니다. 그리고는 그들과 함께 묵으면서 일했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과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가 친해지다 보니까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게 되었겠지요. 무슨 이야기까지 했을까요? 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되었고 복음의 서로 사역의 동역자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로마서 16장 3절부터 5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사도 바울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또 저의 집에 있는 교회도 문안하라. 내가 사랑하는 에배네도에게 문안하라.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니라. 사도 바울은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나의 동역자들이라고 소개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다, 이렇게 이 정도의 헌신적인 동역자였다라고 사도 바울은 기록하고 있다라는 거지요. 한 걸음 더 나아가 고린도 지역에 개척했던 고린도 교회가 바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의 집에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 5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사도행전 18장 4절과 5절 말씀 사이에는 어떤 숨겨진 사연이 있다라는 거예요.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대한 그의 기억이 그리 좋지 않았습니다. 복음을 전할 때 유대인들이 쫓아와서 방해하고 폭력까지 행사했습니다. 그들은 베레아까지 쫓아와서 바울의 사역을 방해하고 폭력을 행사하고 못살게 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베레아에 있는 이 믿음의 형제들이 바울을 몰래 아덴으로 피난시킨 기록이 사도행전 17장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파선 직전에 선장과 같은 모습으로 기진맥진해서 이 바울이 고린도에 도착해 있었다는 거지요. 바울이 힘을 낼 수 있는 일들이 별로 없었어요. 먹고 살기 위해서 성도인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의 그 사업장에 취직해서 일하고 있으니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겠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실라와 디모데가 내려와서는 데살로니가 교회의 이야기를 전해주는 것이었어요. 전혀 소망이 없어 보였던 데살로니가 교회. 그 지역에서 복음이 왕성하게 일어나고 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있다. 이것이 바로 바울이 전한 복음의 영향력이다. 이렇게 전해주었을 때 바울은요, 새로운 힘을 공급받을 수가 있었다라는 거지요. 그래서 바울이 말씀 전하는 일에만 힘썼다라고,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유대인들에게 힘써 증거했다라고 오늘 본문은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실라와 디모데의 격려 때문에 바울의 사역은 다시금 왕성하게 일어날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와 동시에 오늘 본문 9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주님께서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아마도 바울이요, 이 고린도에 도착한 이후에 그에게 다가오는 허전함 그리고 빈 마음 이런 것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만약에 바울에게 이런 두려움이 없었다면 성령께서 굳이 바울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침묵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실 이유가 없었다라는 거지요. 바울은 고린도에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에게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그와 동시에 바울 자신에게 다가온 것은 두려움이었다라는 거예요. 이번에도 또다시 데살로니가에서 당했던 것처럼, 베레아에서 당했던 것처럼 비슷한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이런 두려움이 바울의 마음 한 구석 가운데 있었다라는 거지요. 왜 그렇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도요, 살아가다 보면 비슷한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때 우리가 무슨 이야기를 합니까? 트라우마 때문에 내가 손발이 오그라드는 경험을 한다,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여러분, 이런 어려운 일을 또다시 겪게 되면 몸이 얼어붙는 것과 같은 그런 상황을 경험할 수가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바울도 비슷한 모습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서 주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밤에 바울에게 나타나서 두려워하지 말라. 조용히, 조용히 있지 말고 계속해서 말해라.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이 내 백성이 이 도시에 많다. 그러므로 아무도 너를 공격하거나 해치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바울의 두려움에 대해서 주님은 확실하게 말씀하셨고요. 즉 어떤 공격이나 공격을 하거나 해치는 일은 없을 것이라고 주님께서 확실한 방패막이가 되어줄 것이라고 약속하셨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무슨 뜻일까요? 주님께서 바울로 하여금 주님께서 주신 그 사명에 직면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바울처럼 신앙생활 하다가 힘들고 지쳐 어려울 때가 있지 않습니까? 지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본문의 바울처럼 다시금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만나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당할 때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주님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다시 한번 일어나서 주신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게 도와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신 후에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